안녕하세요. 오늘은 용인 고진역 대광로제비앙 1순위 청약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특별공급 경쟁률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용인 고림지구 A5블록이 되겠습니다. 용인시 처인구 고림동 646-2번지 1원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2층, 지상 최고 29층으로 총 8개 동 860세대가 공급되는데 특별공급으로 438세대, 일반 공급으로 422세대가 배정이 됐습니다. 어제 있었던 특별공급 청약 결과를 보면 다자녀 가구가 0.13, 신혼부부가 0.12, 생애 최초가 0.40, 노후부양이 0.04, 기관 추천은 0, 전체 평균은 0.14가 나오면서 미달이 됐습니다. 그래서 438세대 물량 소화를 대부분 못했습니다. 오늘 일반 공급 1순위 청약이 376세대가 증가한 798세대로 변경돼서 진행이 됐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7호 A타입 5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6억 3,900, 발코니 확장비 2,900, 총 분양가 6억 6,800에 나왔습니다. 84 A타입 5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7억 1,900, 발코니 확장비 3,300, 총 분양가 7억 5,200에 나왔습니다. 84 B타입 5층 이상은 분양가 7억 900, 발코니 확장비 3,200, 총 분양가 7억 4,100만원. 110 A타입 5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8억 6,400, 발코니 확장비 4,300, 총 분양가 9억 700에 나왔습니다. 계약 시 5% 납부하시고 중도금 60%, 잔금 35%로 배정이 돼 있습니다. 1순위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7호 A타입을 보면 88세대 공급에 총 60건이 접수가 되어 0.68로 미달이 됐습니다. 84 A타입은 438세대 공급에 총 132건이 접수되어 0.30이 나왔습니다. 84 B타입은 182세대 공급에 총 34건이 접수되어 0.19, 110 A타입은 90세대 공급에 총 11건이 접수되어 0.12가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총 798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142건, 기타 지역에 95건이 접수되어 평균 0.3대 1의 경쟁률로 미달이 됐습니다. 전 타입이 미달이 됐기 때문에 당첨자 선정 방법은 무의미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798세대 공급에 총 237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청약 결과를 보면 청약 접수 중으로 내일 2순위 청약 전 타입에 걸쳐서 진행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